오늘은 화려한 색감과 역동적인 연주의 향연 모짜르트의 숨겨진 걸작 오페라 부파인 가짜 여정원사를 소개해드립니다. 가짜 여정원사는 모짜르트가 십구 세였던 천칠백칠십오 년 뮌헨에서 초연되었습니다. 오페라 부파로 분류되지만 돈 조바니와 마찬가지로 전체적 분위기는 사뭇 진지합니다. 백작의 딸 비올란테는 산드리나라는 이름으로 신분을 숨기고 시장의 여정원사로 지냅니다. 질투심 많은 옛 연인 벨피오레 백작에게 목숨을 위협받았다가 간신히 목숨을 건졌기에 벌어진 일입니다. 그녀의 충복도 나르도라는 이름으로 위장해 이곳 하인으로 일합니다. 그는 시장의 하녀 세르페타를 사랑하지만 세르페타는 시장을 사랑하고 시장은 산드리나를 사랑합니다. 한편 시장의 조카딸 아르민다는 옛 연인 돈 라미로와 헤어지고 벨피오레 백작과 결혼하기로 합니다. 시장의 저택에서 우연히 벨피오레와 마주친 산드리나는 깜짝 놀라지만 자신이 비올란테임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벨피오레가 비올란테의 살인 혐의자로 위기에 빠지자 그를 구하기 위해 자신이 살아있는 비올란테라고 밝히고 맙니다. 그러면서도 벨피오레에게는 어쩔 수 없는 거짓말을 했었다고 주장합니다. 혼란스러운 상황에서 산드리나는 숲으로 도망치고 사람들은 그녀를 찾으러 다닙니다. 숲속에서 정신을 잃었던 산드리나는 벨피오레 백작과 서로의 사랑을 확인합니다. 그리고 아르민다와 돈 라미로, 세르페타와 나르도도 맺어져 행복하게 마무리됩니다. 감사합니다.